코스타리카 아도라다. 이건 미디움이네. 아, <laughs> 향 좋네. 이것도 이게 비싼 원두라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양 바리스타입니다. 오늘은 이 코스타리카 아도라다라는 원두가 있습니다. <laughs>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을 해봤더니 저밖에 안 파네요. <laughs> 참. 네. 원두가 비싼 편입니다. 원두가 이 비싼 편에 속하는 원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두를 싸게 파는지 비싸게 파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제가 취급하는 원두 중에서 이게 아마, 향이 되게 좋네요. 한 1, 2, 3등 정도 하죠. 한 2, 3등 정도 할 겁니다. 그리고 코스타리카의 아무래도 따라주를 제일 많이 알고 있죠. 근데 그거는 이제 강배전, 강볶음 좀 많이 볶죠. 예, 그래서 특유의 바디감이 좀, 예, 손님이 오셔서 잠깐 끊겼습니다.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는 이제 강배전, 따라주를 연상을 하실 겁니다. 많이 드셔보셨던 원두다 보니까. 근데 이 아도라다 원두 같은 경우는 미디움임에도 불구하고, 중볶음이죠, 중배전 임에도 불구하고 향이, 풍미가 상당히 고급지고, 한 잔 딱 마셨을 때 야, 이거 뭐 이런 커피가 있나 싶을 정도의 아주 대단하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맛을 한번 보려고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일단 컵 때우기를 좀 해놓고요. 아, 체프가 날려가지고 이거. 예. 그리고 rinsing을 하고요. rinsing을 하면서 이 종이 필터하고 드리퍼하고, 예, 밀착이 되도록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원두를 드리퍼에 담아주고요. 예, 됐죠? 그 다음에 서버에 물도 버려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뜸을 수평을 맞춰준 상태에서 이제 뜸을 들이죠. 근데 여기서 하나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뭐냐면 물 뜸들이기를 포함해서 총 5번. 예, 근데 뜸들이기는 일단 빼죠. 제외를 시키죠. 그리고 1차, 2차, 3차, 4차 물을 붓기를 하는데, 뭐 허접한 내용이었지만 하여튼 지난 그 30개의 핸드드립 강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물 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맛도 좀 차이가 난다 했습니다. 1차, 2차 물을 많이 붓고 3차, 4차를 적게 준다거나 반대로 한다거나, 안 그러면 1차를 많이 주고 2차, 3차 적게 주고 4차를 많이 주고, 또 반대로, 예, 적게 1차, 4차를 적게 주고 2차, 3차를 많이 주고, 예, 그런 거에 따라서 또 커피 맛도 달라지죠. 왜냐하면 그 뜨거운 물의 온도하고 커피가루가 만났을 때 추출되는 성분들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90도 전후로 80도 후반에서 90도 초반, 그 물이 들어갔을 때 추출되는 커피의 풍미하고 커피의 맛을 좌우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랬을 때 물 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커피 맛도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고 이제 뭐 다음 시간에 제가 준비가 되면 또 하나 말씀드릴 사항이 뭐냐 하면, 저는 항상 500원짜리 크기만큼만 물을 붓죠. 예, 근데 다른 데 핸드드립 전문점을 가신다거나 하면 물을 전체적으로 쫙 넓게 아주 그냥 꽉 채워서 핸드드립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게 과연 무슨 차이가 있을까? 예, 그런 것도 좀 말씀을 좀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원두들이 뭐 워낙 많으니까 제가 하여튼 하나씩 하면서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1차, 2차 물을 좀 많이 붓겠습니다. 예. 자, 한 20, 30초 뜸 들이기가 지나면 물길이 쫙 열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리브 쪽으로 너무 가까이 가지 마시고요. 예, 천천히, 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예, 이렇게 해서 1차에 물을 좀 넉넉하게 부어주시고요. 원래 밑에 저울이 있어야 되는데, 예, 이 스탠드가, 예, 그런 기능이 좀 되지가 <laughs> 않는 스탠드라서 제가 만드는 거라서, 예, 그리고 두 번째도 물을 좀 넉넉하게 부어줍니다. 오전에 로스팅을 한 거라서, 예, 가운데로만 부었는데도 전체적으로 쭉 다 물이 올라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물을 많이 부으면, 예, 거품, 커피 돔이 깨지죠. 그래서 쭉 위로 물이 올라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3차, 4차를 물의 양을, 예, 조금 줄이죠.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추출되고 있는 양을, 예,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저는 200ml 정도 추출을 하려고 합니다. 자, 마지막 4차. 이렇게 되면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예, 아주 골고루 쫙 자연스럽게 물이 쭉 올라오면서 커피 가루들을 위로 띄우죠. 예, 그러면서 섞이게끔, 자연스럽게 섞이게끔, 예, 그런 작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요런 상태로 마무리가 됩니다. 예, 커피가 한 잔 완성될 때 거의 요런 상태, 예, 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 차이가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1차, 2차 때 물을 양을 적게 하면 커피 돔 형태가 잘 보존이 됩니다. 대부분 일반적으로. 예, 그런데 1차, 2차 때 물을 많이 붓게 되면 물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드리퍼 하부에 적체가 되죠. 그러면서 물이 점점점 차면서 가벼운 커피 가루가 위로 뜨죠. 물 위로 뜨게 되죠. 그러면서 커피 돔이 자연스럽게 무너집니다. 예, 그러니까 모양새가 이런 식으로 흐트러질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에. 예, 그래서 시각적으로 예쁜 커피가 추출되기가 어렵죠. 예, 뭐 그런 것들을 시각적인 부분을 아주 중요시 하신다는 분들은 물 붓는 양이라든가 그거를 좀 안배를 하셔야 됩니다. 하여튼 1차, 2차를 물의 양을 오늘 좀 많이 부었습니다. 요만큼 남습니다. 예. 이렇게 220 정도 되는데, 예, 요만큼 남겼으니까 한 9부까지만 따랐기 때문에 조금 남죠. 자, 에헤이. 아까 체프가 날려가지고 한 잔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이 공간이 좁아가지고 <laughs> 손이 번잡합니다. 자, 한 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타리카 아도라다, 예, SHB고요. 최상위 등급, 그 다음에 마이크로 랏, 예, 이라는 표현을 쓰죠. 예. 아, 향이 아주, 그 따라주를 이렇게 드시면 <laughs> 많이 셉니다. 예. 야, 좋네요. 야, 또 다르네요. 따라주하고는 또 다릅니다. 생산되는 지역은 따라주 같은 지역인데 맛이 전혀 다릅니다.
파인애플, 호두, 귤, 우유의 풍미가 난다 하고, 부드러운 산미, 입안에 남는 긴 후미, 훌륭한 바디감. 이거 세 개는 동의합니다. 산미가 아주 독특하네요. 아주 독특합니다. 예. 오, 완벽한 커피라는 칭송을 받고 있다. 또 제가 이 <laughs> 커피 설명서를 예전에 만들어 놓은 걸 보고 있는데, 한 잔 마시면서 다시 한번 보는 재미가 있네요. 상당하네요. 아주 맛있습니다. 몇 가지 팁이 있겠죠. 강배전 같은 경우는 칼리타보다는, 하리오가 좀 낫지 않을까. 사람마다 조금씩 다 다르겠지만 하여튼, 예. 그리고 이 아도라다 같은 경우는 처음에 물을 많이 부음으로 해서 신맛이라든가, 그러니까 떫은 맛이라든가 탄맛은 아닐지라도 약간 부정적인 맛을, 뒷부분에 3차, 4차에서 추출된다고들 하죠. 그리고 앞부분 1차, 2차, 뜸들이기 1차, 2차에서는 소위 말하는 맛있는 맛을 추출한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1차, 2차에서 물의 양을 좀 많이 안배를 함으로써, 그런 좀 맛있는 신맛, 풍미, 요런 것들을 조금 살려내는 그런 방법이라고들 알려져 있는, 그 방법을 오늘 사용해 봤습니다. <laughs> 지금이 9시가 넘었는데, 조금 약하게 할까 하다가, 그래도 이거는 제대로 한 잔 마셔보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그냥 딱 교본대로 스탠다드하게, 다른 변수를 사용하지 않고, 그렇게 한 잔 내려봤습니다.
신맛이 그 막 신맛 끓으면 아주 기분 나쁘고 막 그런 신맛이 아닙니다. <laughs> 예, 아주 혀 양쪽에 이 자극을, 침샘을 자극을 하는 아주 맛있는 과일의 느낌도 좀 나고, 끝맛에서는 호두의 맛도 좀 풍미가 올라오네요. 예, 있습니다, 반드시. 로스팅을 하는데 굉장히 아도라다 같은 경우는 오늘 한 7개 정도를 로스팅을, 7개 원두를 로스팅을 했는데, 아도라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하게 chaff가 이상하게 좀 큰 chaff가 좀 두꺼운 chaff가 좀 많이 날렸습니다. 많이 나왔습니다. 보통 그렇지가 않은데 상당히 독특하다. 꽤나 독특하다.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요거 한번 맛을 봐야지 하고 있다가 조금 전에 업무가 대충 끝나서 예, 한 잔 내려봤습니다. 입안의 산미가 굉장히 오래 남네요. 요거 아주 매력 있습니다. 후미도 굉장히 길고요. 예. 한 이틀 정도 있다가, 그러니까 로스팅하고 나서 한 3일 정도 지나서 마시면 굉장히 매력적인 맛이 날 것 같습니다. 이게 원두가 비싸다 보니까 생두를 파는 데도 많지도 않거니와 나의 원두를 파시는 데도 없네요. 저만 팔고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취급들을 안 하시네요. 수요가 없으니까 굳이 들여놔서 재고로만 묵혀둘 이유가 없죠. 이것도 생두도 원두도 생물 아닌 생물이죠. 왜냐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수분이 빠져나가게 되면서 생명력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뭐 야채처럼 일주일 단위로 팍팍 해서 막 소모 소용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예, 요것도 1년 단위로는 수분율이 현격히 팍팍 거의 한 7%, 많게는 한 10%가 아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꽤 많은 비율로, 예, 팍팍 떨어집니다. 그러면 생두의 색깔이 많이 바뀝니다. 처음엔 그린빈이었다가 점차 노란색이라든가 색깔이 많이 바뀌어가죠. 그리고 생두도 자세히 보면 소비자분들이 보실 일은 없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뭐 늘 생두를 다루다 보니까 old crop하고 그러니까 생산한 지 1년 이내의 원두하고 1년에서 2년 사이로 들어가는 old crop하고 이렇게 자세히 육안상으로도 구분이 가능한 게 쭈글쭈글해집니다. 예, 오래된 원두일수록 생두의 표면이 쭈글쭈글해지는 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로스팅해서도, 예, 그런 게 눈에 보입니다. 뭐 직업이다 보니까 <laughs> 그러겠죠. 예. 그건 이제 수분이 빠져나가는 거겠죠. 예, 수분이 빠져나간다는 건 뭐 야채에서도 그렇고 고기에서도 육즙이 빠져나가는 건 과히 뭐 바람직한 일은 아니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가 찾지 않는 품종을 굳이 들여다 놓고 시간만 지나서 나중에 뭐 싸게 팔아야 된다든가 폐기 처분해야 된다든가 뭐 샘플로 나눠줘야 될, 극단적으로 뭐 버리게 된, 예, 그런 것들을 사서 할 필요가 없겠죠. 내 돈 주고 물건 사가지고 <laughs> 팔리지도 않으면. 예. 하여튼 그래서 많이 생소하실 겁니다. 코스타리카 아도라다 SHB라는 원두, 시중에서는 흔하지 않은, 예, 대중적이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마셔봤을 때는 호불호가 좀 갈릴 만한 그런 특성들이 약간 있네요. 아, 좋습니다. 오늘 밤에 어떻게 자야 될지가 걱정인데, 세 잔째라서. 근데 이렇게 스탠다드하게 딱 마셔도 참 맛있네요. 한 잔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주 이상적이네요. 내일은 기회가 되면 탄자니아 모시 AA <laughs> 그걸로 한 잔 마셔볼까, 네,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래요. 오늘 덕분에 한 잔 잘 마셨습니다.